가장 솔직한 질문일 수 있겠는데요. 그럼 평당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현재 13개의 필지를 분양 중에 있으며 입지 조건부터 분양 조건 이런 것들 전 너무 많이 궁금한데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그렇죠.
오늘부터 캠박스. 뉴하우징과 오아시스파크 빌리지의 멋진 콜라보레이션. 경기도 양평에서 최고급 주택단지 내에 고급 주택과 멋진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대지 평수는 약 100평, 그리고 멋진 mountain view까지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 라이프 뉴하우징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캠박스의 큰 힘이 되며 멤버십 가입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캠박스의 라겸입니다. 저희 캠박스 팀이 방문한 오늘 이곳은요, 경기도 양평인데요. 경기도 양평의 최고급 단지 그 한가운데에 와 있습니다. 일단 경치 한번 보실까요? 고급 주택부터 멋진 mountain view까지 설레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제가 오늘 이곳에서 멋진 주택 정보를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현재 13개의 필지를 분양 중에 있으며 주택 스타일 또한 원하시는 취향에 따라 초이스 가능하십니다. 현재 전시되어 있는 모델은 뉴하우징의 NH 3003 모델인데요. 가족 구성원에 따라 각자 취향에 따라 3003 모델이 아닌 5003이라든지 7003, 7004 등 원하시는 취향대로 초이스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한번 시작해볼까요? 부장님, 저희가 또 이렇게 만나 뵙게 됐는데요.
아유, 너무 자주 보는데요.
네, 그러니까요.
<laughs> 여기는 경기도 양평에 있는 오아시스 파크 단지에 저희가 지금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어디죠?
왜 나왔느냐?
네.
지금 KB하우징이랑 뉴하우징이 업무 협조를 통해서 제가 이 단지 분양을 하게 됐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 단지에 대해서 저희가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리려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부장님, 그렇다면 여기에는 전체를 뉴하우징이 전담해가지고 분양을 하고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현재 13필지를 저희 이제 KB하우징이랑 뉴하우징이랑 협업을 해서 분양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네. 점점 더 발전하고 있는 뉴하우징 같은데요?
아, 네, 맞습니다. 뉴하우징은 항상 발전하고 좀 더 세계로 나아가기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럼요.
그래서 저희는 현재 모델 샘플 하우스로 이제 3003 하나를 갖다 놨고요.
네.
소비자분들이 원하시는 제 주택 모델을 보시고 원하시는 모델대로 저희가 안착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지금 전시되는 3 시리즈뿐만이 아니라 5 시리즈, 뭐 7 시리즈, 그리고 제가 살짝 듣기로는 또 새로운 9 시리즈 라인이 또 나오잖아요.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그것까지 가능한 걸까요?
네, 저희 회사에서 나오는 모든 모델은 다 가능하고요. 향후에 이제 잠시 보여드리겠지만 9 시리즈까지 기대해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너무 기대됩니다. 사실 제가 지금까지 리뷰한 거는 이제 건축주님이 초이스하신 그 한동, 요렇게만 약간 단독 느낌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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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떻게 이렇게 대단지에서 이렇게 분양까지 맡아서 하실 생각을 하셨을까요?
네. 소비자분들이 저희 회사를 믿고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계시는 사업주 분께서도 저희 뉴하우징을 믿었기 때문에 예, 이러한 결과가 나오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네네. 그렇죠. 그러면 건축주님들이 소위 초이스하신 그런 단독 세대 같은 느낌뿐만 아니라 지금 대단지에 분양까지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네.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 추가적으로 조금 더 뭐 계획 진행이 있을까요?
네. 아니, 당연히 있죠. 저희가 이제 양평을 떠나서 강릉, 경주 뭐 등등 전국 몇 군데에서 지금 현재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여기에 이제 양평이 이제 아무래도 고급 주택 이런 것들이 유명한 건 아는데 뭐 단지 조건이라든지 입지 조건, 뭐 이제 가격 이런 모든 것들을 부장님보다 조금 더 자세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실 분이 계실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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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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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뉴하우징과 협업을 맺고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 KB하우징의 변주관 대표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모십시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처음 뵙겠습니다. 네, 저희 캔즈님들도 대표님을 알고 싶으실 거예요.
반갑습니다.
소개 한 번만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저는 양평에서 전원주택 사업을 하고 있는 KB하우징 변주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살짝 엿듣기로는 이런 약간 주택단지에 이런 사업을 오래 하셨다고 들었는데 살짝 자랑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 크게 자랑할 건 없습니다. 단지 제가 그냥 소비자 성향에 맞춰서 가급적이면 저렴하고 알찬 주택을 공급하고자 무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나 많으셔서 기억은 다 안 나겠지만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는 그런 이제 현장들이 있었을까요?
주로 이제 양평하면 서종이라고 문호리가 굉장히 돋보이는 곳이죠. 거기에도 좀 많이 개발 사업을 했고, 그 다음에 조금 더 저는 양평에서만 하지 지방은 안 합니다.
아, 여기.
양평 관내만 저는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제가 듣기로는 13개의 필지가 이제 분양 중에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상 회사가 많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하우징을 초이스하신 이유가 있었을까요?
네. 저도 이제 업자다 보니까 검증을 하게 되죠.
네네.
검증을 하다 보니 이런 소문 저런 소문 듣고 직접 검증하다 보니까 뉴하우징의 물건이 알차고 소비자한테 굉장히 설득력도 강하고 인지도가 높다 보니까 뉴하우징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약간 대표님하고 살짝 맞는, 그쵸?
네네. 예, 컨셉이 맞았어요.
네, 그죠, 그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대표님께서 직접 23003 모델을 여기다 이렇게 착 안착해 주신 걸까요?
일단은 저기 이제 단지에서 진입하기가 좀 수월하고, 우선은 일단은 샘플하우스다 보니까 이 모델하우스가 있고, 그 뉴하우징에 직접 방문을 하게 되면 카탈로그상이나 보면 워낙에 많은 상품들이 있다 보니까 소비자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제작을 해서 직접 분양을 할 계획입니다.
네네. 네. 맞아요. 입지 조건부터 분양 조건 이런 것들 전 너무 많이 궁금한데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쨌거나 이 제품 자체는 뉴하우징에서 생산하는 제품입니다.
그렇죠. 네.
거기에 있는 단가와 아무래도 저희가 뉴하우징과 협업을 하다 보니 일단 중요한 거는 토지에서도 뭔가 세이브를 드려야 될 것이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전체적인 개인적으로 하는 것보다 토지까지 매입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시너지 효과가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약간 저같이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럼 대지 같은 경우에는 몇 평부터 이제 구매가 가능한 걸까요?
그렇죠. 그 땅이라는 거는 원하는 대로, 소비자 원하는 대로 저희가 잘라줄 수가 있어요. 뭐 60평도 가능하고 70평도 가능하고 100평도 가능하고 뭐 150평도 가능하고.
오, 네네. 그쵸. 예, 무작정 계속 늘려가고 싶네요.
그거는 그렇죠.
<laughs>
근데 이제 땅이 커지다 보면 집도 커져야 될 것이고, 그러면 좀 부담이 되다 보니 말 그대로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가는 게 굉장히 좋지 않을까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네. 가장 솔직한 질문일 수 있겠는데요.
네네.
그럼 평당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지금 그 뉴하우징에서 이 303은 그 소비자가가 4,700만 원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죠?
네.
근데 이제 토지대가 보통 이런 데는 보통 80에서 100만 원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내가 100만 원 부르면 100만 원 다 주는 게 아니잖아요.
좀 깎고 싶겠죠?
당연히 그래야죠.
<laughs>
거기에 서로 취향에 맞게, 서로 뭐 선택 사항에 맞게 최대한 소비자 입장에 맞춰서 저희가 진행을 해 드릴 겁니다.
네네. 그러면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뭐 3 시리즈, 5 시리즈, 7 시리즈, 뭐 이제 나올 9 시리즈까지 초이스 하심과 동시에 이제 대지까지 같이 구매를 하면 이제 한 번에 싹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대표님 성향도 제가 살짝 파악을 했고 약간의 서비스나 뭐 아니면 대출 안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이렇게 잘 배려가 되겠죠?
네네. 아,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요즘은 그 부동산세법이 바뀌어가지고 1가구 2주택이 되잖아요.
네. 네. 네네네.
근데 여기는 또 계획관리 지역이다 보니까 근생으로도 가능하고 1가구 2주택에서 제외가 됩니다.
아, 근생. 그러네요.
그런 특혜가 있고, 예.
근생으로만 들어가도. 오.
그래서 일단 나머지 이런 저도 이제 업자 입장이다 보니 저도 소비자 입장이랑 똑같지 않습니까?
네. 그쵸, 사실상.
그렇죠.
네.
그래서 마무리 단계에서 모든 거는 소비자와 충분히 절충해서 오늘 잘 마음에 쏙 들도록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베푸실 준비가 되어 있으시네요.
<laughs> 예.
요즘 금리도 그렇긴 하지만 대출 자체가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팁이라든지 좀 안내해 주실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그 대출 관계는 저희가 거래하는 이제 주거래 은행이 있다 보니까, 근데 그 전원주택이라고 하면 서울의 4대 은행은 거의 취급을 안 합니다.
네.
농협, 축협, 뭐 맑은고, 신협 이런 데서만 하다 보니 주로 축협에서 저희가 거래를 성사를 시켜드리는데 아마 적게는 40%, 많게는 50%에서 60%까지도 가능합니다.
네. 오.
그거는 저희가 주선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이건 개인적인 제 질문이기도 한데 제가 좀 자주 아프거든요.
네네, 네.
많이 골골대는 편이라서 병원이 좀 걱정돼요.
네네네.
왜냐면 전원주택 하면 가장 염려하시는 게 병원이라든지 이런 편의생활시설 같은 게 너무 멀까 봐 그런 부분들 좀 염려하시는 부분들이 계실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당연히 그런 걱정을 많이 합니다.
네, 그런 부분들도 혹시 조금 이렇게 보완이 되는 부분일까요? 입지적 조건들이?
여기서는 그래도 그 6번 국도상이라서 접근성도 일단은 좋고, 그 다음에 버스 노선도 있고, 그리고 여기서 불과 3분, 5분이면 은행과 마트가 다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양평 시내까지 15분이면 가는데 15분에 그래도 대형 병원이 있고.
아, 그래요?
또 잠실까지 여기 1시간이면 갑니다.
되게 갑자기 또 가깝게 느껴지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경기도 양평이라고 듣기만 했었을 때는 굉장히 멀다고 느꼈는데 또 잠실까지 1시간이라고 하면 많이 친숙하게 다가오는 느낌입니다.
그렇죠.
제가 뉴하우징에서는 이제 이 주택만 가지고도 봤을 때는 2, 3주 정도면 완성이 된다고 들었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대지도 있고 뭐 조경적인 부분이나 이런 절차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 그렇죠.
대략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완성되는 데까지?
그 말씀대로, 뉴하우징 말씀대로 2, 3주면 사실 입주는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행정적인 부분이 받쳐줘야 되다 보니까 뭐 인허가사항이라든가 그다음에 준공 과정 그런 인허가사항이 하게 되면 보통 두세 달은 잡아야 됩니다.
네네네. 네. 그러면 두세 달만 꾹 참고 기다리면 나에게 다가올 세컨하우스, 별장, 이 힐링 라이프가 주어지겠네요?
네. 그렇죠. 단지 그 전에도 가능하지만 이제 전체적인 행정까지 끝나기는 그 정도 걸린다는 거죠.
그쵸, 그쵸. 네. 완벽한 느낌.
예, 예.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저는 시골이 없어요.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이런 전원주택 생활이 사실 로망 중에 하나거든요.
굉장히 좋죠.
네, 근데 좀 염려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여기에서 이제 거주하시거나 이제 오시는 분들의 나이, 연령대가 혹시 어느 정도 되는지.
아, 여기는 지금 현재 한 40여 가구 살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그리고 거의 80%가 실거주자입니다.
오.
그리고 연령대가 보통 40대 초반에서 60대 초반. 그렇습니다.
다양하고 섬세하게 정보를 말씀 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혹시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전달하고 싶으신 내용이라든지.
아, 그렇습니다. 저는 그전에는 전원주택을 큰 주택만 짓고 판매를 하고 분양을 하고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생각이 바뀌고 문화가 바뀌다 보니까 뭐 5도 2촌, 뭐 4도 3촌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크지 않고 무겁지 않은 좀 가볍게 할 수 있는 그런 말 그대로 세컨하우스로 하는 게 가장 자기한테도 좋고 큰 부담을 느끼지 않을 거니까 아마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하기를 저는 개인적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요즘 미니멀이 유행이니까.
예, 예. 네네.
다시 한번 더 너무 좋은 정보 감사하고요.
네네.
저는 지금까지 캠박스의 라겸이었고요.
저는 주식회사 KB하우징 변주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